벤 DJK는 거의 극복할 수 없는 수비수였지만 무릎 부상 후에는 컨디션을 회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2022년 챔피언스 리그 결승전 준비는 리버풀이 벨론 디오어를 향해 달려가는 카림 벤제마의 위협을 어떻게 제어할 수 있는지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벤제마는 예선 단계에서 훌륭한 득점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마이클 오웬은 자신의 전 팀에 대해 너무 걱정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리버풀의 버질 벤 DJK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웬은 골잡지에 벤제마는 벤 DJK만큼 크지 않고 벤 DJK만큼 강하지도 않고 벤 DJK만큼 빠르지도 않다고 말했습니다. 마이클 오웬은 벤제마를 완벽한 9번이라고 칭찬했습니다. 이것은 오웬이 벤 DJK에 대한 평가가 높다는 것을 반영합니다. 오웬은 그는 내가 본 가장 훌륭한 중앙 수비수이고 나는 훌륭한 중앙 수비수들과 맞붙어 본 적이 있습니다. 나는 역사상 어떤 수비수를 벤 DJK와 맞대어 보아도 그보다 더 나은 사람이 있는지 확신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 동안 벤 DJK의 컨디션에 균열이 생겼습니다. 그 균열은 2020년 조던 픽포드의 무자비한 태클로 인해 무릎이 꺾인 이후부터 2022년 챔피언스 리그 결승전까지 이어졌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전에는 프랭코 바레시와 같은 전설들도 벤 DJK를 세계 최고의 수비수라고 선언했습니다. 프랭코 바레시는 피파에게 그는 정말 뛰어난 선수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리버풀과 같은 팀의 성공적인 리더가 되기 위해 필요한 품질, 개성, 그리고 힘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확신은 의심으로 바뀌었습니다. 요즘 벤 DJK는 축구의 위대한 수비수 중 하나로 여겨지는 것이 더 이상 확실하지 않습니다. 물론 파울로 멀디니와 같은 스타들과 비교하는 것은 언제나 어리석은 일이며 현대 축구 팬들의 보수적이고 편견이 있는 방식의 예시입니다. 간단히 맥락을 말해드리자면 벤 DJK는 26살 때 사우스햄프톤에서 뛰고 있었습니다. 반면 그 시점까지의 커리어에서 멀디니는 AC 밀란과 함께 4번의 세리에 A와 3번의 유럽컵을 획득했고 이탈리아 대표팀과 함께 월드컵 준우승 메달을 따았습니다. 최고의 컨디션에서 벤 DJK는 정말로 감탄할 만한 모습이었습니다. 공중이나 지상에서 거의 극복할 수 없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누군가가 경기에서 벤 DJK를 드리블로 넘기는 것에 성공하기까지 한 해 이상이 걸렸습니다. 그는 또한 자신의 동료들에게도 많은 찬사를 받았습니다. 2019년 리버풀 이 챔피언스 리그에서 우승하고 맨체스터 시티에 한 점 차로 밀려 프리미어리그에서 준우승한 해에 벤 DJK는 PFA 선수 선정 올해의 선수상을 받았고 또한 우에파의 올해의 베스트 11과 시즌의 수비수상도 수상했습니다. 그러나 그 후 벤 DJK는 부상을 당했습니다. 2020년 10월 17일 벤 DJK는 머시사이드 더비 경기에서 6분 만에 퇴장했습니다.
에버튼 골키퍼 픽포드의 무자비한 태클로 인해 심지어 옐로우 카드도 받지 못하고 받아야 할 레드카드도 받지 못한 상황에서 벤 DJK는 그 시즌 나머지 경기에 출전하지 못했고 리버풀은 그들의 수비 트러스트 없이 붕괴했습니다. 리버풀은 그전 두 해에 4개의 트로피를 따낸 후에는 어떤 트로피도 따내지 못했습니다. 오직 시즌 막바지의 놀라운 부활만이 리버풀에게 챔피언스리그 출전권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것은 벤 DJK에게 어두운 날들이었습니다. 그는 건강을 회복하기 위해 헬스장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그 후 벤 DJK는 9개월 동안 쉬는 동안 어려운 시기를 겪었다고 인정했습니다. 당연히 벤 DJK가 예전과 같은 컨디션으로 돌아올 수 있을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 측면에서 2021에 2022 시즌은 벤 DJK에게 개인적인 성공이었습니다. 그는 리버풀이 거의 4개월 만에 4개의 역사적인 트로피를 따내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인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벤 DJK는 매드리드와의 챔피언스 리그 결승전 전에 리오 퍼다이낸드의 Between the Lines 프로그램에서 나는 지금 매우 좋은 기분이고 재미있는 것은 나는 더 좋아질 수 있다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5회 2. 예상했던 대로 벤 DJK는 파리에서 벤제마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았지만 리버풀은 자신들이 지배했던 경기에서 비니셔스 JR의 한 골로 패배했습니다. 벤 DJK와 리버풀은 예전과 같지 않고 벤 DJK의 컨디션은 머시사이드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걱정거리가 되었습니다. 차이점은 벤 DJK가 앤필드에서 여전히 존경받고 있는 반면 그는 고향 네덜란드에서 지난해 동안 심한 비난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러기유디 걸릿은 그가 부상 후로 돌아온 이후에 거만하고 수동적인 수비를 했다고 비판했고 그가 경합 상황에서 더 이상 열심히 하지 않았다고 암시했습니다. 러기유디 걸릿은 지그고 스포트 잡지에 그는 당연히 나쁜 기간을 겪을 수 있지만 그는 리더가 되어야 한다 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마코 벤 바스턴 이 벤 DJK가 적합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역할입니다. 지그고 스포트와의 인터뷰에서 바스턴은 그는 소음을 만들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 그는 명확하지 않다 고 말했습니다. 좋은 주장은 전체적으로 생각하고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명확히 하지만 벤 DJK는 혼란만 야기합니다. 그것은 오해를 낳고 주장으로서 그가 막아야 할 일입니다. 다시 한번 걸릿도 동의하고 네덜란드 대표팀과 리버풀 이 뒤에서 문제가 있으면 그것은 벤 DJK의 책임이다 고 말했습니다. 확실히 두 팀의 주장으로서 그는 수비의 불안정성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하고 리버풀이 너무 많이 실점하는 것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리버풀은 이번 시즌에 단 한 번만 클린시트를 유지했고 벤 DJK는 2에서 2로 비긴 브리튼과의 경기에서 동점골을 내준 원인이 되는 오해가 있었다고 인정했습니다. 그는 골키퍼 얼리슨이 부르는 소리를 들었다고 착각한 사람은 아니었고 실수한 사람은 왼쪽 수비수 앤디 로버트슨이었습니다.
또한 리버풀이 그들의 미드필더에 문제가 있고 올여름에 적어도 한 명이 중앙 수비수를 영입해야 했다는 것도 강조해야 합니다. 하지만 부인할 수 없는 것은 수비라인이 모든 면에서 무자비하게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벤 DJK는 자신이 훌륭하게 이끌었던 수비라인을 통제하지 못했습니다. 보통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의 언론으로부터 가장 많은 압박을 받았습니다. 그의 수비적인 결함 때문이라고 하는데 벤 DJK의 컨디션도 주목할 만합니다. 실제로 그가 겪고 있는 것은 작은 기복이 아니라 감퇴일까 봅니다. 벤 DJK는 항상 자신에게 가장 엄격한 비판가였습니다. 그는 자신과 리버풀의 컨디션이 지난해 동안 변화했다고 인정했고 자신의 캠페인이 좋았다고 공개적으로 인정했습니다. 이번 시즌은 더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벤 DJK의 예전 모습을 알리는 경고가 있었지만 그것은 우리가 그에게서 본 적 없는 실수들로 인해 가려졌습니다. 그는 두 경기 출전 금지 징계를 완전히 인정하면서 그것이 리버풀에서의 그의 첫 번째 레드카드였고 실망이 그를 더 나쁘게 만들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것은 존경할 만한 고백이었지만 벤 DJK의 약점을 더욱 부각시켰습니다. 자신의 최고 상태에서 그는 알렉산더 이삭과 같은 선수에게 저런 서투른 태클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또는 알렉산다 미트로빅에게 압박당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또는 가브릴 지저스에게 지치게 만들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일부 상대팀 팬들은 신속하게 벤 DJK를 공격했고 그가 절대 좋은 선수가 아니었다고 무리하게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캐러거는 빠르게 반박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벤 DJK처럼 한 팀에 영향을 준 수비수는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그가 리그에서 최고의 수비수가 아니라 케빈 데 브루인와 함께 지난 4해 동안 최고의 선수였다는 것을 신경 쓰지 마세요. 우리는 이전에 다른 수비수를 최고의 선수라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그것은 그가 달성한 수준을 보여줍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벤 DJK는 자신의 성공의 희생양이 되었고 그가 유지해온 뛰어난 수준 때문에 다른 사람들보다 더 높은 기준을 세웠습니다. 이번 주에 아이브러히마 코네이트는 레 파리지엔과의 인터뷰에서 그처럼 좋은 커리어를 가진 수비수는 매우 드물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사실입니다. 리버풀이 2018년 사우스햄프톤에서 벤 DJK를 영입한 것은 리버풀 역사상 가장 좋은 시기의 시작이었습니다. 벤 DJK는 자신과 리버풀, 네덜란드 대표팀의 최고 컨디션으로 돌아올 수 있다고 확신하고 이들 팀은 유로 2024 출전권을 얻기 위해 중요한 한 걸음을 내디딜 수 있습니다. 엠스터댐에서 프랑스를 이기는 것입니다. 하지만 카이라이언 엠베와 그의 동료들과의 대결은 벤 DJK와 그의 리더십 능력에게 또 다른 어려운 도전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와 그의 동료들은 3월에 파리에서 프랑스에게 0에서 4로 패배한 경기를 겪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번 시즌 나머지 부분은 밴 DJK의 최고 시절의 마지막 단계의 시작이며 그것은 그가 어떻게 기억될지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는 역사상 최고의 수비수로 여겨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오웬도 인정했듯이, 하지만 리버풀이나 네덜란드 대표팀을 큰 대회에서 우승으로 이끈다면 적어도 멀디니와 같은 수준으로 언급될 기회를 갖게 될 것입니다. 아마도 수비수에게 더 좋은 칭찬은 없을 것입니다. 오늘의 비디오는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의견을 남겨주시고 저희가 콘텐츠를 개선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벨 아이콘을 클릭하여 채널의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다음번에 뵙겠습니다.